요 차트를 하나 갖고 오셨어요, 미국 형님께서.
예, 예, 예.
그래서 어 이제 S&P500 중에 이제 라지캡 대형주 인덱스를 가져오셨거든요. 한번 네, 설명해 주실 겁니다.
예, 대형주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천, 한 뭐 한 이십 년에 추적을 하자고요. 대충 제가 이제 제 커리어에 안에 다 들어와 있는데, 어, 처음에 이제 천구백구십구 년 닷컴 붐일 때부터 설명을 드리면은 그때도 난리 났었어요. 뭐 유피에스 뭐 엄청 막 핫하다가 마이크로소프트 막 들어다가 꽝 했으면 들어갑니다.
그쵸.
이천이 년 특히, 어, 이천이 년에 어, 저 나인원원이 터지면서 아, 약 한 삼 개월 굉장히 뭐 망할 것처럼 막 떨어집니다. 삼 개월 있다가 다시 해서 이천삼 년 일월 달에 회복세가 너무 급격하게 쫙 올라가는 거예요.
네네네.
그러면은 항상 돈을 잃는, 주식시장에서 돈을 잃는 사람은 저렇게 빠질 때, 떨어질 때 파는 사람들이에요, 항상.
음. 떨어질 때. 네, 여기 보면은 그래프가 예.
그리고 언제 사냐? 가만히 기다리다 최, 최하점 떨어졌어. 이제 올라가기 시작한 거야.
음.
그래서 불안한 거야.
음.
그 한 육 개월 있다가 계속 있다가 올라갈 때 이제 어, 어떻게 된다? 가지고 있다가 하면 괜찮겠지 했는데 또 왕창 떨어지네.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왔었잖아요.
이천팔 년 금융위기 있었죠. 예.
저때 왕창 또 팔고 나갑니다. 나이대가 다 나와요. 처음에 삼십 대, 저 사십 대.
<laughs> 나이.
예, 보세요.
<laughs> 예.
딱 나와요. 저때 반토막 나고 뭐 난리 났었어요.
음.
그래서 싹 다 빠집니다.
이천팔 년 때.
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은 아무 문제가 없었던 거예요.
네.
미국 시-, 시장이. 그리고 시간이 얼마 한 일 년 정도 걸렸었죠.
계속, 음. 네네.
실질적으로 한 육 개월밖에 안 걸렸지만 육 개월, 칠 개월 만에 회복이 됐어요. 근데 육 개월, 칠 개월 못 버티는 사람들이 어떻게 됐다?
음.
폭망을 한 겁니다. 저때 retire 하시는 분은 지금 돈이 없어요.
네. 돈을 다 날리신 거죠.
미국에. 날린 거예요, 지금.
예, 예, 예.
예, 그래가지고 지금 저 때가 이제 오십 대 때는 지금 뭐 폭망한 거죠.
예.
파는 사람들.
네네네.
정보가 없어, 없으니까 누가, 누가 챙겨주는 사람이 없었단 말이죠, 저기는.
예.
미국에서. 내가 있잖아, 지금은.
<laughs> 네.
저렇게 올라왔어. 생각해봐. 이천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미국 경제가 지속적으로 성장했어. 지금 맨 밑에 뒤에 봐요. 이천이십일 년 싹 좀 떨어졌죠?
네.
저거 떨어지고 지금 난리야. 어? 저거 떨어졌다고 지금 여러분들은. 내 눈에는 진짜 웃기다고 진짜. 내 산전수전을 제가 여기 다 겪은 사람이에요.
음.
지금 보면. 보세요.
네네.
지금 아무것도 아니에요.
음.
아시겠습니까? 저 너무 지금, 지금의 우리는 기회다.
어.
여러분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제 말씀을 어, 들어주시면 좋겠고, 미국은 이렇게 보면 좀 어, 여러분들이 좀 반감이 있을 수 있는데 위대, 위대한 나라입니다.
네. 네.
왜냐하면은 문제 해결이 코로나 바이러스 터지잖아요. 저를 비켜, 비춰주십시오. 코로나 바이러스 터진 문제 해결이 야, 일 년 안에 백신 만들어. 만들잖아요. 그래서 국민한테 칠십 퍼센트 다 떨어, 떨어 해보잖아요.
어, 놀랬어요, 진짜. 예.
그러니까 problem solving skill이 이 스케일이나 이런 것들이 다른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구십 퍼센트의 제약회사가 미국에서 다 나오는 거잖아요, 지금.
그쵸. 네.
미국 먼저 하죠. 그 다음에 팬데믹 상황에서 아이들이 굶는 아이들이 있어요. 아무리 비싼 동네 가도 아이들이 굶는 아이들이 있어요.
음.
뭐 브로큰 패밀리라든지 항상 있거든요.
네네.
그러니까 걔만 점심을 줄 수가 없잖아.
네.
그러니까 학교에서 초, 중, 고등학교 모든 아이들 급식을 다 가져가게 하는 거야.
음.
무조건 점심을 준다.
음. 네네네.
예산을 편성해가지고 거기 뿌려버립니다. 지금 이 년 동안 그러고 있어요, 지금.
네네. 네네.
예산이 어디서 나와? 다 줘요.
음.
거기가 아닙니다. 공부를 해야 되는데 집에서 온라인이 안 되고 와이파이가 없는 애들도 미국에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만 미국은 참 후진적인 데 있어요. 너무 가난한 아이들은 그런 혜택이 없어요.
네네.
컴퓨터 자체가 없는 애들이 많습니다, 미국에서.
네네.
컴퓨터 자체가 없는 애들이 있어. 제가 놀라는 게 있습니다. 제가 세금을 사십 퍼센트 이상 내더라도 나 미, 미국에 살면서 굉장히 미국이 아, 대단한 나라다 생각하는 게 어떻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?
네. 음.
그걸 problem solving skill이 초, 중, 고등학교 어, 크롬북을 다, 돌, 다 돌립니다.
태블릿. 네. 크롬북.
첫, 첫날 그냥 갖다 다 몇백만 개를 다 갖다 보내요.
예. 음. 음.
아시겠습니까? 문제 해결에 이렇게 하는 나라입니다. 이, 이 나라 자체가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국이 안 좋은 점도 많아요. 총기 사고도 많고 하지만 전체적인 리더십을 보고 전체적인 커뮤니티를 보면은 얼마나 마, 케어를 많이 하는지 자존심이 상할 거 아니에요. 누구는 먹고 누구는 안 먹고 누구는 부자니까 점심이 필요 없는데 걔네들만 주면은 자존심이 상할 거 아닙니까?
음. 음. 음.
그 예상을 훨씬 더 해가지고 다 주는 거예요.
네네. 네네.
야, 누구 들고 가. 그러면은 가난한 아이들은 표시가 안 나잖아요.
그쵸.
크롬북도 집에 크롬북 있는 사람 손들어 해놓고 안, 없는 애만 주는 게 아니야. 그러면 손을 손들고 하면 애는 어떻게 되냐.
아.
이게 자기의 자괴감이 들잖아.
위축되니까. 예. 네네네.
그 다음에 self-esteem이 떨어지잖아.
음. 네.
교육하기 그래요.
네네.
그러면 다 가져가라. 다 가져가라.
똑같이, 똑같이, 똑같이 대우를 한다.
똑같이 다 가져가라. 어. 그렇죠.
네.
이거로 사, 사용한다.
음.
그렇게 하는 나라입니다.
어.
그러니까 무, 문제 해결 능력이 여러분 아직까지는 미국이 미국이 백 년 만에 전 세계 일 위가 된 나라입니다. 그리고 그 이후에 백 년 동안 지켜오고 있는 나라거든요, 미국이.
그쵸. 네.
앞으로도 중국이 아무리 저렇게 공산하더라도 이거는 무시를 못해요.
음. 네. 아, 그쵸. 예, 예, 예.
예, 그렇기 때문에 그게 돼야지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 갈 수 있어요.
네. 그, 음.
예, 그러니까 미국 주식시장이 어떻게 된다? 우상향한 거는 확신합니다, 저는.
음.
음, 확신하기 때문에 그렇게 될 것이라고 어, 믿어요.
네네. 네.
앞으로도 조금 떨어졌다고 해서 너무 할 거. 저게 자, 우리가 지금 지수가 사, 지금 사천이 넘었죠?
네.
지금 저, 이죠? 지금 삼천팔백 했는데 사천이 넘는 게 갑자기 이천 원 올까요, 미국이?
오겠냐고요.
무슨 뭐 엄청난 재난이 터지지 않는 이상 그런 일이 없죠.
재난이 터질 지구기, 지구 자체가 망하면 그럴 수도 있겠죠.
예. 예.
근데 그럴 이유는 퍼센트는 영 퍼센트입니다.
<laughs> 예. 네.
떨어져 봐야 삼천, 삼천팔백, 칠백이에요.
네네네.
예, 떨어져 봐야. 그럼 이미 다 돈 벌었잖아.
음.
뭐 이천십칠 년부터 우리 대부분의 고객들이 십 년 이상 된 분이니까 이천팔 년에 많이 내가 저 받았어요.
음.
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전화 안 와. 일 년 내내 해봐야.
아, 이천팔 년에 그때 들어가신 분들은 진짜 대단하죠.
이미 뭐 몇, 얼마나 올랐어요. 그냥 가죠. 그렇죠. 그러니까 이제 넘어가시죠.
예.
예.
네. 그래서 장, 장기로 봐라.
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말, 말하는 것은 context를 이해하십시오.
음. 음.
장기 투자가 아, 이, 이 물결이 한번 들어오면 무섭구나. 내가 백만 불로 시작했는데 지금 그래서 오백만 불이 있는데 지금 사백팔십만 불 떨어진 거야.
네.
누가 뭐가 뭐라 뭐라 그래. 그러니까 지금 이, 삼 개월 투자해놓고 떨어졌다고 뭐 뭐라고 막 뭐 한다고.
네네네.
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미국 시장은.
네, 미국이라서 또 그런 특징이 있, 있다고 또 말씀을 해주셨고요.
예.
또 이거, 어, 지수별로 좀 이렇게 같이 모아서 보여주신 그래프가 있는데 그것도 한번 설명을 해주신다고 하시네요.
예. 예. 그러니까 중간에 무슨 뭐 많아요.
네.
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. 결국은 올라갑니다.
음.
그 다음에 또 저, 아니, 또 그러니까 어떤 게 더 올라가고 폴폴 짜는 이유는 S&P500나 이런 지수보다는 더 하기 위해서 짜는 겁니다.
네. 네네. 지수보다 더,
지수보다 두세, 세 배, 네 배를 되기 위해서 짜는 게 아닙니다.
네.
그럴 필요가 없어요. 지수보다 일 퍼센트, 오 퍼센트, 육 퍼센트만 하더라도 나중에 차이는 엄청 큽니다.
조금 더.
십 년이 지났을 때.
네네. 음.
그러니까 그게 이제 유명한 타 보십시오.
네.
그러니까 위기상 저렇게 그레이 마크로 돼 있는 것이 이제 recession인데 지금 recession 기간인데도 저렇게 확 떨어졌잖아요. 저렇게 떨어져 줘야 됩니다.
네. 코로나 때문에 이게 그, 했던 거죠.
예, 왕창 떨어졌잖아요.
네. 네네.
떨어져 줘야 올라갈 때도 excuse가 없는 거예요. 아, 떨어졌지 않느냐.
네네.
뭐 팔 년 동안 구 년 동안 올라왔는데 이미 한번 correction이 크게 왔지 않느냐라는 인식이 있는 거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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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
그죠? 떨어져 줘야 됩니다. 이렇게 자체적으로 떨어져 주는 시장이 아, 건전한 시장입니다.
음. 네.
예.
어, 이게 그래서 다우나 에스앤피나 어, 나스닥이나 결과적으로는 다 이렇게 비슷하게 흘러가네요. 네.
비슷, 아니, 그러니까 저렇게 놓고 보면 근데 그 차이는 크겠죠.
네. 네네.
누구는 삼십 퍼센트 더 가고 누구는 적게 가지지만 궁극적으로 뭐, 예, 특히 value stock 무시하지 마십시오.
네네네. 롱텀으로 봤을 때. 네. 네.
Value stock.
네. 네.